안녕하세요, 로보 유튜버의 로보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완구 리뷰이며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또봇 V의 탱크가이입니다. 예, 이 저번에는 이 또봇 V의 천하대장군을 리뷰했다면 오늘은 이 또봇 탱크가이를 리뷰해볼 텐데요. 이번 이 또봇 V에선 천하대장군과 같이 같은 콤비로 좀 활약을 했던 친구인데, 그 탱크가이가는 이 말 그대로 vehicle mode는 탱크로 변하며 이번에도 이렇게 동물형 또키가 있다고 하고, 옆모습은 이렇게 로봇 모드로 되는데, 오, 확실히 꽤 터프한 느낌이 들 것 같아 보이고, 뒤에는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모으면 이렇게 천하무적 강철대장군으로 합체가 가능하다고 해서 이것도 다음에 한번 리뷰해 볼 예정이고, 그리고 이 또 다른 기믹이 이 한정으로 되어 있는 게 바로 이 <clears throat> 탱크가이의 이 무장에선 이 카멜레온 모드라고 이 불빛을 비추면 이 좀 그을린 좀 색이 변한다는 기믹도 있는데, 참고로 이거는 당연히 이것도 이렇게 별도로 이 건전지를 구매해야 된다고 하고, 이 저번에 리뷰했던 천하대장군의 박스 크기와는 다르게 좀 그냥 좀 일반적인 크기 같아 보이네요. 그리고 이렇게 박스에도 이렇게 별도로 구매를 해야 한다고 하며 4세 이상부터라고 되어 있네요. 자, 이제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죠. 열어봅시다. 오픈. 꺼내보면 이렇게 심플한 이렇게 blister로 포장되어 있고 철사로 묶여있는데 다 뜯어보고 살펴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제품을 뜯어보면은 이 vehicle mode 변형한 상태로는 이 본체, 또키, 그리고 설명서로 되어 있는데, 설명서는 뭐 이렇게 펼쳐보면은 이렇게 뭐 건전지 넣는 방법 이렇게 외국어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렇게 변형 방법, 그리고 뭐 사용 방법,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합체 방법이 당연히 들어가 있고, 이제 설명서는 옆에다가 놔두고, 자, 이제 우선 이 또키부터 제일 볼 텐데, 저번에 천하대장군은 그 동양 좀 용 형태였다면 이번에는 이 탱크가이는 코뿔소인데요. 이 코뿔소인 만큼 뭐 좀 뭐랄까 아기자기하게 잘 나타나는데, 이 뿔이라던가 이 발 진짜 좀 귀여운 느낌이 나네요. 이런 코뿔소가 이런 귀여운 느낌이 나고, 오, 확실히 꽤 귀엽고, 그리고 연결 방법은 이 아래 탱크 이 부분에 작은 공간이 있는데 그대로 여기다가 넣어주면 되는데, 약간 여기에 그대로 넣어주면 되는데 약간 이렇게 넣어주면 이렇게 탱크가이의 완전한 좀 변형, 이렇게 그 전에 일단은 이 포신을 분리하고 여기에 이렇게 하고 이제 닫으면 이렇게 완전한 탱크가이의 완성인데요. 오, 자 이렇게 탱크가이 vehicle mode인데 진짜 꽤 멋지네요. 진짜 탱크 같은 느낌이 들고, 오, 당장 여기서 뭔가 대포를 발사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 버튼을 누르면 뭐 아무것도 없는데 이거는 나중에 보여줄 테니 참고해두고, 뒤에서 보면은 이렇고, 오, 뒤에 진짜 이런 표시 진짜 탱크처럼 클리어로 되어 있고, 이거는 옆에서 보면 이렇게 캐터필러도 진짜 와 진짜 탱크 같고, 오, 이 옛날에 그 혹시 여러분 혹시 그 월드 오브 탱크라는 게임 아시나요? 그 전 세계 여러 다양한 나라의 탱크들을 이용해서 좀 배틀을 하는 게임인데 좀 PVP처럼 약간 그 곳에 나올 법한 탱크처럼 생겼고, 오 진짜 와 진짜 멋지네요. 진짜 이게 어떻게 아동용 완구지? 진짜 멋지고 진짜 오 진짜 오 진짜 멋지네요. 그리고 여기서 이쯤 비교를 해볼 텐데 우선은 이 천하대장군 같이 합치한 천하대장군이랑 보면은 천하대장군이 확실히 더 기네요. 확실히 탱크가이가 좀 기존 것 같은 느낌이 들고, 그리고 이렇게 불러주는 게 가능하며, 이렇게 해서 탱크가이를 vehicle mode는 여기까지 보고 이제 탱크가이를 이제 로봇 모드로 변형해 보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그 전에 진짜 놀라운 게 여기에 미사일도 진짜 런처 같은 게 다 있어서 진짜 무시무시하네요. 자 아무튼 이제 여튼 진짜 변신해 보도록 하죠. 탱크가이 V transformation! 우선 이 포신을 이렇게 슬라이드로 떼어내고 또키도 분리한 다음에 옆에다가 놔두고, 이제 이 탱크가 어휴, 이거를 쪼개졌네요. 요거를 다시 붙여주고, 여기를 이제 뒤에 이 조인트들이 다 하나하나 있는데 이렇게 분리해서 이중으로 이렇게 잠깐 분리가 된데 일단 분리한 상태로 옆에다가 해서 이렇게 분리를 해서 해두고, 이제 이 블럭이 있는데 아까 분리한 이곳에 이거를 분리한 거를 이중으로 옆에다가 놔두고, 다시 이제 합체를 시켜준 다음에 뒤에 이 탱크의 뒷부분은 여기를 이렇게 이중으로 이렇게 해서 해둔 다음에 이제 세워주면 이렇게 간단하게 로봇의 양 다리가 되고, 오, 꽤 멋진데요. 이제 뒤에 이 캐터필러 부분은, 그리고 뒤에 이 회색 부분은 이렇게 내려서 좀 약간 지탱해주는 역할로 해준 다음에, 그리고 이제 이 뒷 캐터필러 부분을 이렇게 내려서, 오호, 라쳇 관절이. 그리고 이제 한 바퀴 돌려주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클릭 구조로 이렇게 해주면 간단하게 이제 본체 완성이 되었고, 이제 코뿔소를 가져와서 얼굴 상체를 내리고 뒤에 있는 이 얼굴을 이렇게 잘생긴 얼굴을 꺼내준 다음에 이거를 이제 여기 아까처럼 슬라이드로 <clears throat> 이렇게 딱 끼워주고 이제 세워주면은 이렇게 또봇 탱크 가이의 로봇 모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와, 이거 진짜 딱 보자마자 느낀 게 좀 육중한, 좀 뭐랄까 싸움을 잘할, 좀 뭐랄까 좀 전장에서 전두지휘할 것 같이 생겼는데, 진짜 딱 보자마자 느낌 중에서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게 이 주먹 팔인데요. 진짜 우람하네요. 진짜 거의 무슨 얘는 좀 모티브가 약간 군인인데, 근데 얘는 군인보다는 좀 권투에 가까울 것 같은 느낌이 들고, 특히 그 이 얼굴은 약간 좀 뭐랄까 약간 좀 군대 좀 전두지휘할 것 같은 약간 좀 대장 같은 느낌이 들고, 확실히 멋있고, 앞모습에서 그리고 이제 앞에서 보면 이렇고 옆에서는 이렇고 뒤에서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오, 확실히 꽤 막, 아, 그리고 이때 여기서 좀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렇게 이 안에 이렇게 회색 부분으로 이런 커버가 있는데, 이걸로 좀 빈 공간을 이렇게 좀 메꿔주는 좀 마감 처리를 해주는 부분이어서, 오, 확실히 꽤 이렇게 해주니 더 멋스럽네, 아까보다 더. 오, 그리고 이제 이 무기인 이 대포는 이 아까 보면 이렇게 불빛이 나오는데, 이 아까 건전지나 별도인데 이거는 저는 따로 건전지를 넣어둔 상태여가지고, 그리고 여기에서 보면은 이렇게 그을린 부분인데, 이거는 이 꺼서 자세히 보면은 이거를 이제 이쪽 부분을 이렇게 살짝 그을린 약간 느낌이 든다는데, 오, 약간 좀 뭔가 비추는 느낌이 드는데, 아직까지는 뭐 딱히 변한 게 제게 뭐 불량은 아니고 한번 보면은 뭐 여튼 이 기믹은 여기까지 살펴보고, 이제 무장은 간단하게 여기에 이 뒷부분에 조인트가 있는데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딱 이렇게 끼워주면은 이렇게 해주거나 이게 손에 해주거나 아니면 아까처럼 이 위에 아까 탱크처럼 탱크 모델 때처럼 슬라이드에 맞춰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는 것도 가능한데, 이건 개인적 취향으로 해주시는 게 개인 자유롭게 하셔도 되는데 저는 확실히 이게 더 낫네요. 진짜 이게 이렇게 되니까 약간 좀 트랜스포머 시리즈의 그 디셉티콘의 리더인 메가트론이 생각나네요. 걔도 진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다음은 이제 가동을 살펴볼 텐데, 우선 얼굴은 고정이고 어깨는 이렇게 오호 라쳇 관절로 이렇게 360도 회전이 가능하고 천하대장군과는 다르게 어깨는 이렇게 옆으로는 살짝 움직이고 옆으로 이렇게 클릭으로 이렇게 움직이고 한 클릭 정도, 그리고 90도 정도 움직이고, 아니 한 30도 정도 움직이고, 팔꿈치는 라쳇 관절로 이렇게 75도 정도 되고, 팔은 이렇게 클릭으로 횡축이 있으며 다리는 이 스커트를 펼치고 하면은 오호 앞뒤로 가능하고 무릎 관절도 있으며 고관절도 옆으로 있어가지고 포즈를 한번 잡아볼게요. 자, 이제 여기서 크기 비교를 해볼 텐데, 우선 이 같은 천하대장군이랑 보면은 확실히 작중에서처럼 천하대장군이 더 크고, 여기에 좀 얘네랑 색배합이 비슷한 약간 트윈펀치랑 보면은 트윈펀치랑은 사이즈가 꽤 비슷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을 마치며 장단점을 살피고 영상을 끝내겠습니다. 우선 장점은 좋은 디자인과 다양한 기믹, 그리고 또 많은 가동이 있고, 단점은 좀 머리 관절이 없다는 점이랑 또 건전지를 별도로 구매한다는 점 빼고는 없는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저에겐 더 큰 힘이 되고 다음엔 더 멋진 영상을 업로드하겠습니다. 이상 로보였습니다.